안녕하세요. 프로토 13회 토요일 경기가 다 끝났고 이제 일요일 경기에서 무가 예상되는 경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제 경기 역배 경기를 이제 볼포스 이거 역배 나온다고 했고, 그 다음에 플라이부르크 이거는 승 아니면 무인데, 이거 승으로 봤는데 1.99 반대쪽에 닐에서 저기가 나왔죠. 닐에서 패, 이것도 패 아니면 이쪽으로 봤는데 그렇고, 그리고 크로이터도 이것도 무 아니면 승이라고 했는데 거의 저는 무 쪽으로다가 좀 봤는데 거의 배변되고서 이제 승이다, 어제 영상에서 승이다 예상했는데 승이 또 나왔죠. 그리고 또 하나 역배가 맞춘 게 이거하고, 레알은 배변되고서 어제 설마 무라고 했는데 진짜 무 이거 1위 토요일이 이거를 무시를 못하죠. 무가 나왔고, 나폴리 같은 경우도 이거 무가 나왔고요. 오사수나 역배 맞췄죠. 오사수나 역배 3.35 역배. 그리고 여기도 맞았죠. 플레 여기 역배 이것도 맞췄고, 이거는 뭐 통계는 승으로 나왔죠. 여기는 또 역배가 나왔는데 요거 25% 하나인데 6.30이 나왔죠. 일단 추가로다가 또 이제 여기서 3.05, 그 다음 3.15, 3.25, 3.3, 3.35, 3.50, 3.55, 3.60, 4.0까지 해서 무가 가장 잘 나오는 배당이에요. 3.10은 일단 없으니까 이제 3.10은 없죠. 이번 회차 3.10이 없어요. 이래 한 거 중에 뭐 보시면 하나 나왔는데 3.10이 하나가 들어왔죠. 레알 쪽에 배변이 되면서 이 투표율 1위 이거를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. 원래는 여기가 3.10이 아니었죠. 3.10 아닐 때는 역배 쪽으로다가 레알 사이드를 봤는데 0대 0으로다가 얘네는 무승부가 나왔죠. 3.10, 3.10은 없으니까 3.05, 3.20도 잘 들어오는 3.20도 없어요. 하나, 두 번 나와서 한 번 나왔으니까 하나는 좀 희박하다고 보고, 3.05를 하면 세 번 경기, 세 경기 중에 한 번이 나왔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또 접근을 할 때 3.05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브라이턴 같은 경우는 여기서 브라이턴 승이 나왔고, 그 다음에 나폴리는 무가 나왔죠. 인테르 무. 그럼 알라베스하고 발렌시아 경기 중에 이게 무가 과연 나올 수 있을까? 여기서 확률상으로다가 발렌시아 알라베스도 전적을 보면은 252번, 252번.
햄모 같긴 한데, 햄모 아니면 핸승 같긴 한데 4.95가 또 핸승이 또 들어온 게 있어갖고 19위 대 12 그렇고요. 보면은 얘네도 알라베스가 이기지는 못하고 비기는 게 많아요. 보시면 20년도긴 하지만 21년도도 발렌시아가 홈에서는 3대 0으로 이겼어요. 그리고 1대1. 발렌시아가 또 최근에 또 괜찮기 때문에 보시면 홈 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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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무 이런 상황이에요. 지금 ATM만 졌고 여기는 무무 계속 패 알라베스는. 그래서 요것도 승 아니면은 무 같은데 3.05가 두 개가 하나가 들어왔기 때문에 두 개를 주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래서 요거는 발렌시아 사이드지 않을까 그렇게 좀 접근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3.15 배당, 3.15 배당에서는 카디스가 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통계는 승으로 나왔는데 저는 무라고 했죠. 그래서 무가 어제 들어왔고, 그 다음에 헤이렌베 여기는 아직 몰라요. 2.05하고 2.90, 2.90도 보시면 패에서 2.90 두 번 중에 한 번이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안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, 그럼 만약에 여기서 이제 무가 나올 수 있냐 해봤을 때 저는 헤이런베 승으로다가 이거는 는 여기에서는 패로 나왔는데 승패로 나왔는데 승패죠. 승패인데 승이 이거는 승이 가깝지 않나? 2.05 258번 경기 2.05 11위 대 8위. 헤이렌베 이긴 적은 없어요. 이긴 적은 없고 네이메헌이 더 많이 이겼어요. 이게 2.90이 다 줄까? 그것도 의문이죠. 2.90 2.05도 2.90 만만치 않죠? 승패 만만치 않아요. 이것도 어려운 경기인데 저는 헤이렌베 여기가 승일 것 같아요. 여기가 승일 것 같아갖고 이거는 무보다는 승이 가까울 것 같고요. 저 전작에서 무 있었나? 헤이렌베 0.15. 이렇게 배변돼 갖고서 저기 한 거는 조금 피하는 게 좋고, 2대1, 최근에 1대1, 최근에 1대1이죠. 홈이니까 이길 가능성이 높겠죠. 그리고 앙제하고 이쪽 RC 알스트라 2.95에 3.15, 2.03인데 요게 저는 무로 예상이 되고요. 프레농보 생텍티엔 여기도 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중에서 요것도 두 개 중에 4개가 있으니까 하나가 나왔고 아마 하나가 더 나올 거예요. 하나가 더 나오는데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뭐 반드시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
네, 어떤 게 나올지는 잘 찍어봐야겠죠. 앙제하고 여기가 저는 나올 것 같은데 잘 찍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3.25 배당, 3.25 배당에서도 5번, 6번인데? 여기 왜 5번이 나오냐? 아, 여기까지 안 내려갔네. 3.25 배당 105. 일단은 3.25 배당 나중에 바꿉니다. 3.25 배당에서도 6번이 있어요. 6번. 6번이 있는데 츠블러 이쪽에 역배가 나왔어요. 이건 제가 역배 나온다고 말씀드렸죠. 역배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여기 호주 경기, 그 다음에 스파, 빌럼, 그 다음에 뉴캐슬, 브레스트, 아탈. 아탈하고 유벤은 유벤 사이드 같아요. 아탈의 주전이 못 나온다고 보면은 정배가 나오지 않을까. 이거는 무보다는 패사이드. 그렇게 본다고 하면 뉴캐슬은 프렌은 거의 공짜일 것 같고, 뉴캐슬 안전하게는 프렌이고 뉴캐슬 쪽이 나오지 않을까. 3.25가 지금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3.25가 6번을 출연했는데 한 번도 안 나왔다는 거는 이 5개 중에 최소한 두 개는 무가 나온다는 거예요. 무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이 브레스트 여기도 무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. 일단은 뉴캐슬 무, 뉴캐슬, 그 다음에 브레스트, 요렇게 무를 좀 찍어보고요. 빌런 같은 경우는 이건 역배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3.35 배당, 이게 토요일 경기가 끝나면 이렇게 한번 접근 한번 해보고 싶어 갖고 한번 또 만들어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했을 때도 3.35 배당도 3번이 출연했는데 나온 게 없어요. 한 번도 안 나왔다고 하면 요 3개 중에 하나는 무조건 거의 나온다고 보면 돼요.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한 6, 70%? 70% 이상? 70% 이상 나온다고 보면 되고, 저는 제노아하고 여기가 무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3.50 배당, 3.50 배당도 첼시하고 여기가 무가 나왔죠. 예, 여기 무. 그럼 토트넘하고 레반테를 했을 때 무가 뭐 나온다고는 희박하죠. 물론 안 나온다는 보장은 아니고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고, 토트넘은 울버가 이 5.20 배당이 또 역배가 나올 수도 있어요. 5.2. 왜냐면 5.20이 4번이 출연했는데 4개 중에 하나는 들어오지 않을까. 그래서 여기 안 들어왔기 때문에 토트넘 사이드가 아마 역배가, 잘못하면 역배가 나올 수도 있는 승무패 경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토트넘이 여기는 역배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요. 패로 갈릴 것 같고 역배도. 네, 무도 나올 수 있어요. 무까지도 일단은 5.20이 4개 중에 안 나왔다는 거 보면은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토트넘 여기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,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첼시가 1.49 배당이 또 몇 개가 나왔는지 1.49 볼까? 1.49 두 개 중에 하나가 안 나왔으니까 1.49 같은 경우도 토트넘이 승도 나오겠네요. 승도 이렇게 봤을 때는 토트넘 승, 패, 뭐 다 있어요. 이건 승무패 다 있어요. 어려워 토트넘. 물론 경기력으로는 토트넘이 승이죠. 그리고 그 다음에 3.55 배당. 3.55 배당에서도 여기가 패 1.66 패 첫 경기. 그 다음 가와사키는 역배가 나왔죠. 그러면은 요 엠폴리, 그 다음에 사수, 여기 중에는 여기는 경기력은 통계는 없지만은 저는 이게 무가 나오지 않을까. 저는 이게 무로 보고 있어요. 무, 사수, 로마 316번 경기 3.55 배당도 무가 또 나오는 배당이기 때문에 3.55 배당. 여기도 이거 무 아니면 역배 같은데 무 같아요. 무. 이것도 여기 역배 같고. 316번 로마 대 사수. 예, 경기력을 전적을 보면은 얘네도 뭐 2대2, 2대1, 0대0 보면 무가 뭐 나올 수도 있겠죠. 안 나온다는 보장 없죠. 무, 여기도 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리고 3.60 배당, 3.60 배당을 살펴보면 저는 돌문이 여기서 한번 사고 한번 치지 않을까. 돌문, 뉴베를린하고 돌문에서 여기가 무로 보고 있습니다. 두 개 중에 한 개 3.60, 여기는 하나로 나오는데 아까 여기 수식 잘못돼서 그런 거고, 두 개죠, 두 개. 두 개 중에 한 개도 아직 안 나왔어요. 한 개도 안 나왔고, 그래서 이쪽이 여기가 나오지 않을까. 4.25 몇 개지? 4.25 4.25 하나니까 하나가 나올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고 보고, 그 다음에 4.0 4.0. 4.0도 고어헤드 알크마르, 여기 승무패가 다 있죠. 비교를 했을 때 호펜하임 아르미니, 그 다음 소시 그라나다 했을 때 여기도 4.0이 3번 출연을 해서 아직 한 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아마 한 개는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호펜하임 쪽이 나올 수도 있다. 얘네도 313번 경기력을 보면, 경기 전적을 보면은 얘네도 만만치 않거든요. 보시면 레스터 이거 언더 같네. 언더. 이거 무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. 이것도 보시면 호펜하임하고 얘네가 지금 호펜하임이 더 이기긴 했지만은 뭐 계속 0대0, 1대1, 0대0 이런 상황이에요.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정배를 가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좀 있지 않을까 보여요. 호펜하임이 지금 4연패 중이고, 그 다음에 빌레베트는 안 지고 있어요. 무승, 무모, 승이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선수 결장 뭐 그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. 당연히 스포츠에서는. 근데 배당을 1.40 배당으로 했을 때 물론 1.40 배당이 더 잘 들어오긴 하거든요. 1.40 배당이 들어오긴 하는데 너무 이게 배당이 했을 때 모두 나올 수 있는 배당이지 않을까 보이고, 1.40 해봐야 뭐 하나 있죠. 하나 있겠죠. 하나 있고, 소시하고 그라나다는 얘네도 소시, 얘는 소시 승 사이드 같고요. 그래서 무 예상되는 경기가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만약에 또 경기를 본다고 하면 또 여기서 승을 본다고 하면 여기서부터니까 1.81, 1.81이 몇 개 나왔나 보면 3개, 1.81, 81. 시드니 여기도 안 나왔어요. 아, 예. 아, 얘도 그냥 1.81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. 1.81. 그리고 또 2.70, 이건 좀 희박하고 1.49 아까 봤고, 1.73, 1.73 정배로 봤을 때 1.73 3개 중에 하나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1.32 3개 중에 2개, 1.32 3개 중에 2개 나와 3개가 다 나올라나? 아, 여기도 어렵네.
그래서 무 예상되는 경기를 이렇게 무를 3.15 배당해서 무가 나올 수 있는 거, 3.25 배당해서 무가 나올 수 있는 거, 3.32 무가 나올 수 있는 거, 요거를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이 그림이 이게 다 한 방에 다 안 보여요. 그래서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, 3.15에서 카디스가 무가 나왔기 때문에 요 나머지 3개 중에 1개는 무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. 3.25 배당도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6개 출연해서 하나는, 최소 하나는 무조건 무가 나온다 보고요. 3.30 배당에서도 무가 3.30 배당이 몇 개 나왔더라? 무가 7개 출연해서 2개가 무가 나왔죠. 2개가 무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무가 하나는 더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. 3.30 배당, 잠깐만, 3.30, 3.30 배당 6개 출연해서 2개가 무가 나왔죠. 호주 경기 2개가 무, 여긴 역배 나왔고, 여기도 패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역배가 나왔고, 그러면 여기가 아마 레스터하고 웨스트햄 쪽이 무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. 봤을 때 여기도 0.10보다는 3.1, 3.3 배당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. 봤을 때. 그리고 3.35 배당 제노아 쪽, 그 다음 3.50 배당 여기는 좀 어렵고, 3.55 배당은 사수올로, 그 다음 3.60 배당은 돌문, 4배당은 호펜하임. 두 승을 나왔는데 일단 이렇게 좀 보입니다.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걸로 해서 조합을 잘 하셔서 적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일요일 경기들 한번 쭉 살펴봤으니까 이렇게 또 토요일 경기가 다 끝나고 나면 이렇게 일요일 경기가 남으면 일요일 경기도 이런 식으로도 또 접근을 해보면, 아, 여기서 몇 번이 출연을 했으니까 뭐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. 3.55가 4번 출연했는데 3.55가 안 나온다? 이거는 또 거의 희박하죠. 나온다고 봐야죠. 3.55. 일단 무배당했을 때는 그렇게 높진 않은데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높고, 3.15 배당 3.2 이런 거 2, 그 다음에 22년, 21년도 결과에서도 보면 또 3이, 3이 이런 거, 그 다음에 1이, 얘가 뭐지? 3.30 배당이 21년도 최근에는 1이네요. 얘는 3이 3.25. 그럼 3.25 배당에서 6번이 출연했는데 한 번이 안 나왔다? 이거는 100% 3.25는 무가 나온다는 거예요. 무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아마 저는 뉴캐슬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. 이렇게 또 보시면 접근할 때 또 참고하면 괜찮겠죠. 오늘 일요일 경기도 잘 조합하셔서 적중하시고요. 다음에 또 14회차로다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